최근 출시된 광고 상품부터 마케터와 광고주에게 사랑을 듬뿍 받는 핫한 인기 광고 상품까지 한눈에 찾아보고 싶다면 AMPM 디지털 광고 상품 페이지에서 검색해주세요. 그렇다면 오늘의 광고 상품은?
오늘 소개해드릴 광고 상품은 캐시노트입니다. 캐시노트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그리고 사장님 대상의 브랜딩 및 퍼포먼스 광고에 효과적인 배너 및 친구톡 광고를 집행할 수 있는 매체인데요. 어, 캐시노트의 광고 유형은 어, 현재 배너 광고로 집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캐시노트의 과금 방식은 어, 천회 노출당 비용인 씨피엠, 그리고 시간당 노출 비용인 씨피티로 어, 과금 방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캐시노트 같은 경우에는 어플로 진행을 하는 광고이다 보니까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로 어, 한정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노출 지면 같은 경우에는 캐시노트 앱을 사용할 때 in-app에 노출되는 배너 형태로 노출이 가능하시고, 앱을 시작할 때 그리고 홈 버튼, 금융 탭이나 토크 탭, 장부 서비스나 앱 종료 시에 노출되는 배너 형태로 노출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 친구톡에서 채널 형태의 광고를 집행, 집행을 하거나 비즈봇에서 채널 형태의 광고도 함께 집행이 가능합니다. 소재 유형은 현재 배너 형태로 광고를 집행을 하다 보니까 텍스트 그리고 이미지 형태의 배너 소재로 노출이 가능하고요. 타겟팅은 현재 가능하기 때문에 전환 추적 역시도 가능한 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시노트에 최소 집행 금액이 있기 때문에 어, 최소 오백만 원부터 광고를 집행하는 최소 금액을 확인을 해주시고 어, 집행을 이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캐시노트의 특징 부분을 살펴볼까요? 현재 캐시노트는 사업자 경영관리 솔루션 앱으로 백사십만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특히 허수가입자가, 특히 허수 가입자가 발생할 수 없게 앱 사용자들은 사업자 번호, 여신업회, 그리고 홈택스 등을 통해서 사업자가 인증된 유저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광고 상품 같은 경우에는 배너 그리고 콘텐츠, 친구톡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정교한 타겟팅도 가능한 광고 상품입니다. 노출 지면의 예시 이미지를 보자면 어, 현재 이렇게 앱을 시작했을 때 노출되는 앱 시작 배너 형태로 노출이 되시고요. 지금 하단에 뜨는 이 이미지처럼 노출이 가능합니다. 물론 앱을 종료할 때도 노출되는 배너가 있는데 어, 이 앱 종료 시 노출되는 배너 같은 경우에는 풀 스크린 형태의 광고로 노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캐시노트에서 노출할 수 있는 기타 지면으로는 어, 현재 장부 서비스 탭이나 아니면 커뮤니케이션을 이제 활발하게 할 수 있는 토크 탭 지면에서도 배너 형태의 이미지로 노출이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노출 지면으로는 어, 홈 탭에 들어갔을 때 상단에 노출되는 이 배너 형태의 광고로도 노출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토크 탭에서도 상단에 노출되는 배너 형태로 노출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앱의 메인 지면에 노출되는 상단 배너는 다양한 형태를 자랑하는 메인 배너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저에 대한 주목도가 높고 계속해서 광고를 노출시킴으로써 특정 타겟에 대한 브랜딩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매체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캐시노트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광고 상품을 비교해보고 나에게 핏되는 광고 상품을 찾고 싶다면 아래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거나 아임템 점 에이엠피엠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접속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